저는 창세기 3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인류 최초의 의상 디자이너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젊은 친구들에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우리 어른들이 생각하기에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팝스타, 팝의 황제라면 누구를 생각할까요?
마이클 잭슨.
아, 네. 우리 세대인가? 우리 수아가? <laughs> 맞아요. 팝의 황제하면 마이클 잭슨인데 이미 세상을 떠났죠. 그런데 이 마이클 잭슨이 죽기 전까지 여러 해 동안 우리 한국의 유명한 남성 디자이너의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이 마이클 잭슨이 그 한국인 의상 디자이너에게 내 개인 전속 의상 디자이너가 될 수 없느냐라고 요청할 정도로 그의 옷을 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분은 이야기하기를 나는 한국을 대표하는 남성 의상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개인 소속으로 의상 디자이너를 할 수 없습니다 하고 정중히 거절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세계적인 소프라노 가수, 한국의 가수 중에 조수미 씨가 있죠. 조수미 씨가 외국에서 공부하고 활동을 하다가 아직 세계적인 스타가 되지 아니했을 때 1988년 한국 서울 올림픽을 기념해서 한국에 나와서 콘서트를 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유명한 한국 디자이너가 그분의 조수미 씨의 그 콘서트에 참석했는데 그때 조수미 씨는 그렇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 조수미 씨는 그 콘서트를 열 때에 화려한 옷을 아주 즐겨 입었는데 자신이 이렇게 디자인하고 만들어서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콘서트를 본 이 남성 디자이너가 조수미 씨를 만나서 앞으로 내가 콘서트 열 때마다 당신의 옷을 제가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남성 디자이너가 죽을 때까지 조수미 씨의 콘서트의 드레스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앙드레 김입니다.
이분은 특별히 하얀 옷을 즐겨 입었다고 합니다. 어머니의 영향으로 하얀 옷을 즐겨 입었고 특별히 한국의 미를 이렇게 옷 디자인할 때에 집어넣어서 화려하고 멋있게 옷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옷은 인간에게 있어서 그의 정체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옷은 그 사람의 기호, 어떤 스타일의 옷을 좋아하는가 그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옷은 그 사람의 성격도 드러내주고 그 사람의 가진 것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옷은 우리 모든 인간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창조될 때부터 우리 인간이 옷을 입고 살았을까요? 처음부터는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들에게 옷을 입히지 않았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서 죄 없이 완벽한 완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도 아담과 하와가 함께 있을 때에도 옷이 전혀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처럼 안타깝게도 사탄이 뱀을 통해서 우리 인간에게 유혹해서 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유혹에 아담과 하와가 넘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처음 찾아온 그 비참한 모습이 무엇이죠? 아담과 하와가 자신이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하게 되었습니다. 죄가 우리 인간 안에 들어온 순간 우리는 수치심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도 옷을 입어본 적이 없던 이 아담과 하와가 이파리가 큰 무화과 나무 잎을 꺾어서 아마도 줄기를 엮었겠죠. 줄기로. 그래서 앞치마처럼 앞만 가리고 그렇게 부끄러움을 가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 처음으로 자신의 수치를 가리게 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나무 잎을 꺾으면 며칠이나 갈까요? 얼마 있다가 말라버려서 다시 우리가 가린 것을 노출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마도 또 다시 나뭇잎을 꺾고 또 다시 자신을 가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어쩌면 우리 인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수치를 가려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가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하면 내 수치가 가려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또 내가 성공하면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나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할 것이다 생각을 하고 열심히 돈을 벌고 성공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내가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면 다른 사람들이 절대로 나에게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열심히 힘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했을 때에 우리의 죄와 수치심이 가려질까요? 그렇지 않죠. 죄와 수치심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가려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와 수치심은 우리의 마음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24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내 안에 있는 죄와 수치심을 열심으로, 율법으로, 돈으로, 성공으로 아무리 노력을 하려고 해도 그것을 결국 이룰 수 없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탄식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MBC 대학 가요제가 있었죠. 거기서 대상했던 분이 계십니다. 근데 이분은 나중에 CCM 가수를 하다가 목사로 인생을 마쳤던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CCM 가수로 활동하면서 라디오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은 나지 않지만 이 앙드레 김 씨가 이 가수의 노래를 듣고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분한테 연락을 해서 내가 이제 그 패션쇼를 하는데 마지막 피날레가 있을 때에 당신의 노래를 이렇게 틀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분이 잘 준비해서 이제 패션쇼에서 이분의 노래가 이렇게 나오게 했어요. 그리고 이분의 노래를 이 앙드레 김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자주 연락하고 자주 만났는데 이분은 그 당시 예수님을 너무나 열심히 믿고 있던 분이었기 때문에 앙드레 김을 만날 때마다 이렇게 CD를 전달해 줄 때마다 거기서 메모로 예수님 믿어야만 구원을 받습니다라든지 복음을 계속 이렇게 전했다는 거예요. 너무 바쁘신 분이니까 뭐 앉아서 얘기를 많이 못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메모로 또 글로 앙드레 김에게 계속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 가수에게 하는 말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것은 내가 죽은 후에 나를 좋은 사람으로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나에게 더 이상 이렇게 전도하지 말라 하고 그 다음에 연을 끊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이 죄와 수치심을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이 죄와 수치심으로부터 자유케 되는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벌고 열심히 성공을 하려고 하고 열심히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눈에 보이는 것으로 자신의 죄와 수치심을 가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삶을 허락해 주신 이유는 이 세상에서 돈을 벌고 성공하고 멋진 인생을 사는 것도 너무나 아름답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앞으로 영원히 살 세상을 준비하라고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죄와 수치심으로 무화과 나무 잎으로 가리려고 애쓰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죽옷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살아있는 짐승을 죽여서 그 가죽을 벗겨서 말린 후에 옷을 만들어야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무엇인가 어떤 짐승의 희생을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짐승의 가죽옷을 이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 이 인생이 끝이 아닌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것을 아담과 하와에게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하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서 피를 쏟으시고 몸이 갈갈이 찢긴 그 화목제물로 드려진 그것을 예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간은, 우리 안에 있는 죄와 수치심은 우리 인간이 아무리 가리려고 노력을 한다 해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놓으신 구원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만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3장 26절 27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같이 천천히 읽어볼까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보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러니까 세례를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세례란 무엇입니까? 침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속에 내 온몸이 잠겼다가 다시 일어서는 거죠. 내 몸이 물속에 잠긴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죠. 내 육적인 자아가 완전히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시 물에서 나왔을 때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나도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을 얻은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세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곧 우리가 새 생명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의 옛 자아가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더 이상 무화과 나무 잎으로 내 죄와 수치를 가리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5장에서 이렇게 비유하셨잖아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돼지 우리에서 정말 냄새나는, 똥 냄새나는 그런 모습으로 살다가 회개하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갈 때에 아버지가 어떻게 했습니까? 뛰쳐나가서 이렇게 종들에게 말했어요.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둘째 아들이 죽었던 존재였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새 옷을 입혀주었을 때에 다시 둘째 아들로 살아났고 완전히 잃어버렸던 존재였는데 그 더러운 옷을 벗고 둘째 아들의 옷을 입는 순간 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얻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옛자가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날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61장 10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같이 이사야 61장 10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인류 최초의 의상 디자이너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우리를 위하여 가장 아름다운 옷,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옷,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여 그 흘린 보혈로 깨끗하게 만드신 흰 옷, 그 옷을 사랑하는 여러분은 입고 있습니까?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은 모든 죄와 수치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부터 저 영원한 세상까지 진정한 자유, 진정한 기쁨, 진정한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